금속활자본이다, 목판본이다. 이 상반된 주장이 계속되고 있는 남명증도가 공인본의 이미지가 동국대학교 공과대학 강의에 등장했습니다. 서지학과 공학이라는 전혀 다른 두 학문 분야가 만난 건데요. 얼핏 접점이 없는 것 같아 보이는 이 수업을 윤호섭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해가 진 저녁 시간에도 수업이 계속되는 동국대 서울캠퍼스 공과대학. 공학교육의 꽃이라 불리는 캡스톤 디자인 수업이 한창인 강의실에 전공 과정에서는 좀처럼 보기 드문 한문 서지가 눈에 띕니다. 그 주인공은 금속활자와 목판 인쇄 주장이 수십 년째 대립하고 있는 보물 남명증도가 공인본. 최근까지 공인본의 금속활자 인쇄 특징을 연구해온 박상국 동국대 석좌 교수가 오랜만에 강단에 섰습니다.
공인본은 삼성본보다 인쇄가 상태가 흐리다. 그러니까 이거는 후에 뒤에 인쇄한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해버린 거예요.
캡스톤 디자인은 우리말로 창의적 공학 설계로 표현되는데 실제 산업 현장에서 마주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교육입니다. 이런 공과대학 정규 수업에서 학생들이 직접 알고리즘을 설정하고 인공지능 학습을 통해 문화재인 남명증도가의 판본별 차이를 찾아내는 방법을 연구하는 겁니다.
해결해야 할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에 그걸 이제 어떤 절차에 따라서 문제 해결을 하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되는지 이런 것을 한번 학습하는 거기 때문에 공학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교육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지학 판본 이미지를 캡스톤 디자인 수업에 활용한 건 이번이 처음으로 한 분야에 얽매이지 않고 폭넓은 주제를 연구한다는 의미에서 수업명에 다학제가 붙었습니다. 특히 개인적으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공부했다면 문화재학과를 비롯한 다른 전공의 학생들도 견문을 넓힐 수 있어 융합교육의 좋은 사례로 평가됩니다.
남명증도가의 활자본 그리고 목판본의 차이를, 특징을 추출해내서 차이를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인공지능이 가미된 소프트웨어를 학생들이 구현할 수 있도록 하는데 목적을 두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지학과 공학이라는 전혀 다른 두 학문이 만나 새로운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하는 수업이 앞으로 학생들에게 어떤 길을 열어줄지 기대됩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